7월 20일 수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지난 24시간의 주요 시황 정보입니다. 미국 뉴욕 증시가 기업들의 3분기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0.56% 상승하고 S&P 500 지수가 0.74% 상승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0.71% 상승하며 거래를 마쳤습니다. 미국 최초의 비트코인 선물 상장지수 펀드 ETF인 프로셰어스의 비트코인 전략 ETF 비토도 4.7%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에 비트코인 가격도 4% 이상 오르며 64,000달러를 돌파하고 역대 최고가에 근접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난 4월에 사상 최고치까지 600달러를 남겨두고 20일 오후 1시 10분 기준 코인마켓캡에서 횡보 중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2.1% 상승한 63,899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0.31% 상승한 3,847달러입니다. 에이다는 2.47% 하락한 2.1달러입니다. 리플은 0.34% 상승한 1.1달러입니다. 솔라나는 2.1% 하락한 153달러입니다. 도지코인은 3.31% 하락한 0.2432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1.99% 하락한 610달러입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현지 시간 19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를 시작한 프로셰어스 비트코인 선물 ETF 종목 코드 비토가 10억 달러 이상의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19일 16시 2분 기준 비토의 거래량은 2,390만 주로 종가 기준 10억 달러 이상입니다. 비토는 41.89달러로 상장 첫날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시초가 40달러 기준 4.7% 상승한 수준입니다. ETF 전문 미디어 ETF 트렌즈 CIO 데이브 네이빅은 ETF 상장 첫날 거래량 기준 상위 2, 3위에 등록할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9월 기준 44,000달러 선을 유지하던 비트코인 가격이 64,000달러 선을 돌파하는 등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서비스형 통합 플랫폼 기술기업 온램프 인베스트 CEO인 타이론 로스가 CNBC와의 인터뷰를 통해 비트코인 선물 ETF는 개인 투자자가 구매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해당 펀드는 ETF나 선물 시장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에게는 적합한 상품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반 투자자들은 선물 시장에 매우 둔감하다며 투자자들은 해당 상품이 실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이해해야 하고 선물 기반 ETF 투자 전에 선물 계약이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다며 비트코인 선물 ETF가 전체 비트코인 및 가상자산 시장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지만 개인 투자자에게는 이익이 되지 않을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crypto mom으로 불리는 헤스터 피어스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 위원이 유명인에게 가상자산 투자 조언을 받을 땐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문제는 돈이고 자신의 리스크 허용 범위 및 상황에 따라 스스로 연구하고 결정을 내려야 한다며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 시 유명인은 투자자를 구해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 미디어는 할리우드 스타인 스티븐 시걸의 사기성 ICO 홍보 사례 등을 나열했습니다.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블록웍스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 페이스북이 자체 개발한 디지털 월렛 노비에서 사용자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송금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다고 19일 보도했습니다. 이어서 블록웍스는 페이스북은 디지털 월렛 노비의 파일럿 프로그램을 위한 custody 파트너로 코인베이스를 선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 가상자산 자산운용사 모건크릭 디지털의 창업자인 앤서니 폼플리아노는 모든 기술 기업들이 게임에 뛰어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계 최대 가상자산 헤지펀드 그레이스케일의 창업자이자 전임 최고 경영자인 베리 실버트가 트위터를 통해 그레이스케일과 뉴욕 증권거래소 아카는 19일 아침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투자신탁 GBTC를 비트코인 현물 기반 ETF로 전환하기 위한 승인 서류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전환이 승인된다면 GBTC는 BTC를 종목 코드로 뉴욕 증권거래소 아카에서 거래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 현 그레이스케일 CEO 마이클 소넨샤인은 GBTC의 현물 기반 ETF 전환은 자연스러운 다음 단계라며 지금은 투자자들, 업계 파트너들, 디지털 화폐의 잠재력을 인식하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미래를 변화시킬 중요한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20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